Amen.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을 달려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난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리러 나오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 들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집에서 각자 예배드릴 때 더욱 집중해서 주님 말씀을 듣고 기쁘게 주님을 찬양하며 앞으로 믿음도 더욱 자라나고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바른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축복해 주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꿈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을 보여주려고 과일을 가지고 왔어요. 봐볼래요? 짜잔! 친구들, 이 과일의 이름 뭘까요? 맞아요. 아주 달콤한 복숭아예요. 이 복숭아가 지금 사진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주렁주렁 열매를 맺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나무에는 어떤 열매가 맺힐까요? 우리 친구들은 이 나무에 어떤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으면 좋겠어요? 어, 사과? 아니면 초콜릿? 사탕? 포도? 어, 우리 친구들이 아주 열심히 말해줬어요. 그런데 사탕보다 초콜릿보다 포도보다도 가장 귀한 열매가 있대요. 어떤 열매일까요? 성경 말씀에는 이 열매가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이렇게 복숭아가 딱 열매를 맺으면 우리 눈에 이렇게 보여서 우리가 앙 하고 먹을 수도 있는데 정말 그 귀한 열매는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그리고 먹을 수도 없대요. 그리고 나무에서 톡 하고 딸 수도 없대요. 이 열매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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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열매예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읽어봐요. 성령의 열매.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읽었어요. 이 성령의 열매는 나무에서 맺히는 게 아니라 전도사님, 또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열리는 열매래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제 마음속에도 성령의 열매가 맺혔으면 좋겠어요 하는 친구들 있죠? 어, 우리 친구들 모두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요절 말씀 큰 목소리로 읽고 성령의 열매를 찾아 떠나봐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욕심을 따라 행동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성령을 따라 행동하세요.
오늘도 바울이 열심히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예꿈 친구들, 바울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욕심을 따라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성령님을 따라서 행동하라고 말했어요. 바울은 사람의 마음속에 내 멋대로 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둬! 라는 까만 마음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하얀 마음이 서로 싸우고 있대요. 친구들, 이 두 마음 중 까만 마음과 하얀 마음 중 어느 마음이 이겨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얀 마음이 이겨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이 까만 마음은 우리를 또 죄를 짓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 수 없게 해요. 그렇다면 하얀 마음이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얀 마음이 까만 마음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성령님을 따라서 행동해야 해요. 성령님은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그래서 이 성령님이 하나님이 무엇 하면 기뻐할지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성령님을 따라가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 까만 마음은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믿고 또 친구들하고 싸우고 부모님 말씀 안 듣고 막 하고 싶은 대로 욕심 부리고 나쁜 말을 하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있는 성령님, 성령님을 우리 친구들이 믿고 따를 때 하얀 마음이 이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성령님을 따라서 행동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개나 마음속에 맺히게 된대요. 성령의 열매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보인대요. 그렇다면 어떤 아홉 개의 열매가 반짝반짝 맺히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열매 나와주세요. 친구를 사랑하는 사랑의 열매예요. 두 번째 열매 나와주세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희락의 열매예요. 세 번째 열매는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화평의 열매가 맺혀요. 네 번째 열매는 화를 내지 않고 참을 수 있는 오래 참음 열매예요. 다섯 번째 열매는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자비의 열매예요. 여섯 번째 열매는 어떤 열매일까요?
바로 착한 행동을 하는 양선이라는 열매예요. 일곱 번째는 충성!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열심히 하는 충성의 열매예요. 여덟 번째 열매는 어떤 열매일까요? 삐뚤삐뚤 뾰족뾰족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온유의 열매예요. 마지막으로 욕심을 부리지 않은 절제의 열매예요. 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성령님을 따라서 행동을 하면 반짝반짝 빛나는 아홉 가지의 열매가 어디에 맺히게 된다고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맺히게 된대요. 우와, 멋진 나무 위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을 따라서 행동할 때 이 아홉 가지의 열매가 하나하나 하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맺히게 될 거예요. 까만 마음과 하얀 마음이 이 하고 싸우고 있을 때 하얀 마음이 까만 마음을 얍 하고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성령님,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무엇 할 때 가장 기뻐하시는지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까만 마음을 하얀 마음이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실 거예요. 항상 성령님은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세요. 우리 예꿈 친구들은 늘 성령님을 따라서 행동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반짝반짝 열매 맺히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해요. 그럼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님 우리 마음에 열매 맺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제 마음속에 악한 생각과 마음이 들어올 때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죄를 거뜬히 이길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잘 맺힐 수 있는 어린이로 자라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꿈 유치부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 있어요. 바로 우리 예꿈 유치부에 아주 멋지고 귀여운 안시현 동생이 우리 유치부에 오게 되었대요. 환영의 박수 보내줄까요? 오, 시현아 너무 반가워. 자, 우리 시현이를 위해서 이 시간 또 한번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축복의 기도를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시기이지만 저희 예꿈 유치부에 정말 보배롭고 아름다운 시연이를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시연이 예꿈 유치부에 함께 있는 기간 동안 아버지께서 함께 해주셔서 지혜와 키가 쑥쑥 자라나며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는 어렸을 때부터 믿음의 어린이로 성장할 수 있는 시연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세요. 그 가정 가운데에도 축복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만나는 그날까지 아버지께서 건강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와, 우리 시연이 너무 반가워요. 우리가 다시 대면 예배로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친구들도 시연이도 모두 건강하게 있다가 만나요. 자, 팔월 달이에요. 우리 친구들. 팔월 달 요절 말씀, 암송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예꿈 친구들, 팔월달 암송도 열심히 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가득 채워봐요. 그러면 이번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